모든 아름다운 것의 근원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모든 행복의 근원도 하나님이고 모든 부요의 근원도 하나님이세요. 기도와 말씀에 목숨 걸지 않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다 형통하게 돼요. 우리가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할렐루야. 근데 그 복 있는 사람은 뭐예요? 첫 번째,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아멘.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면 안 돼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안 돼요. 죄가 우리의 인생을 갉아먹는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주저앉아 있으면 누가 여러분의 운명을 바꿔줘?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많은 저주를 끌어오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는 고마운 거를 고맙게 여기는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귀처럼 은혜를 모르는 놈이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받아. 은혜를 알아야 돼. 고마운 걸 고마운 줄 알아야 돼. 아멘. 그 다음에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러분을 말씀으로 창조했어요. 아멘. 근데 우리가 죄를 범하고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죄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완전한 모습에서 파괴되기 시작해서 건강을 잃어버리고 축복을 잃어버리고 관계성을 잃어버리고 지지고 볶고 싸우고 불행해지고 늙고 병들어 죽게 되는 거예요. 마귀가 들어올 때 부정적인 생각을 즉시 즉시 털어버리면 여러분이 화를 면할 수 있지만 그걸 못 털어내면 그게 들어와 버려요. 그러면 그때부터 그놈이 여러분과 나의 인생을 도적질하게 돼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을 다시 말씀으로 거듭나게 했어요. 살아계신 인격의 하나님을 좀 무시하지 말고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고 있고 여러분 안에 와 계신 하나님을 좀 인정하세요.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고통이 없어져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믿는 만큼 고통과 싸워 이겨야 고통을 정복해낼 수 있어요. 죄의 대가는 반드시 내게 와. 그러나 내가 믿음으로 이걸 이겨내면 이 사람은 승리할 수 있어. 내 마음도 못 다스리면서 마귀를 어떻게 다스리냐고. 여러분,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내 감정과 내 형편과 생각에 속지 말고 만약에 어려운 일이 닥칠 때 그때 여러분 못 이겨. 내가 평상시에 이 내 스스로 내 안에 있는 감정을 정복해내는 훈련을 한 사람만이 내 운명의 때가 닥칠 때 운명을 돌파하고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승리자로 내 마음에 있는 부정을 싸워 이기고 정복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보약이야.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살아내는 사람은 하늘을 땅으로 가져올 수 있어요. 이 사람이 묶으면 하늘에서 묶여져. 이 사람이 풀면 풀려져. 아멘.